안녕하세요. 바다처럼 넓은 말씀 시워즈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어제부로 확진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 아, 심각한 단계에 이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삼 단계 격상에 대한 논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중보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땅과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영혼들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전심을 다해 기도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묵상할 본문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십삼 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베드로전서는 본도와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즉 현재 터키 지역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을 향한, 어, 서신서입니다. 여기서 흩어진 나그네의 흩어지는 헬라어로 디아스포라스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예루살렘 밖에서 사는 자들을 가리키는 디아스포라가 여기에서 유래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하늘에 속한 자들이었지만 일시적으로 세상에 머무는 자들로서 나그네, 돌아갈 본향이 있는 디아스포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동떨어진 세상 속에서 살고 있었기에 흩어진 곳곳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시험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에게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거저받은 이 구원의 은혜를 끝까지 잘 지키길 바라며 신앙적인 권면을 하는 것이 베드로전서의 핵심입니다. 너희들은 나그네지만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방랑자가 아니다. 돌아갈 곳, 영원의 목적지를 향해 가는 순례자이다. 이러한 시험과 고난은 일시적이며 오히려 이 시험이 너희들의 믿음의 확실함을 증명할 것인데 이를 잘 견뎌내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산소망이라고 표현하면서 이것이 고난을 넉넉히 이기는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요, 택함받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감당해야 하는 성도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얻어진 구원의 은혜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에게 거룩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성도들은 십삼 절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는 것은 무엇인가 행하기 위해서 준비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나갈 채비를 했던 모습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허리를 동이는 것은 어떤 행동을 취하기 위해서 긴 옷을 걷어 올리는 것으로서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는 모습을 뜻합니다. 또한 근신하다를 직역하면 술 취하지 않고 정신을 차리다라는 뜻인데요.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주위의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정신적으로 깨어 있으라는 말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관계없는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또한 믿음으로 인해 박해를 받는 상황 속에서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삶의 태도에 대해서 십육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여기서 거룩은요, 어떤 의식상의 정결을 의미하거나 시험을 당하고 고난이 있을 때에 어떤 홀리하게 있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실천적인 자세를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쉽게 말해서 성도의 실천적인 자세는 거룩, 그러니까 구별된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구별되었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다른 사람들과 달리 어떤 무엇인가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타 다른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 이것이 구별된 거룩한 태도, 자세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은 술 취하지 않고 정신을 차리는 근신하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후 하나님은 오직 아브라함에게만 집중하시고 결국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이루어내셨습니다. 또한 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고통으로 신음할 때에도 오직 그들만을 바라보면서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그들을 끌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곁눈질하지 않고 오직 선택하신 백성에게만 집중하시는 분인데 이게 거룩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룩한 자세를 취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구별된 삶, 그러니까 거룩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관계없어 보이는 이 세상은 계속 우리에게 곁눈질할 것을 강요합니다. 코로나 가운데 무슨 교회를 나가? 팬데믹 가운데 무슨 신앙생활을 해? 교회를 향한 비난 때문에 또 위축이 되기도 하죠. 여러 많은 하나님과 동떨어진 시각, 생각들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직 우리만 바라보시며 구원을 이루어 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해 거룩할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이곳도 흩어진 디아스포라들의 자리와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항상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허리를 동여매고 근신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한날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곳저곳 흩어진 디아스포라들을 향해 권면하는 베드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삶의 자리를 돌아봅니다. 이곳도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참 힘든 곳입니다. 비난과 핍박이 있고 때론 곁눈질하도록 유혹하며 근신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그때마다 구원의 은혜를 떠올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만 바라보듯 우리 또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